안녕하세요. 늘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쓰고 있는 뜨개 아이템들을 소개해 볼까 해요. 인스타에 종종 올렸던 것들도 있고, 못 보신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인스타를 하시는 분이라면. 근데 어쨌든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제일 먼저 간단한 뜨개템. 얼마 전에 스타벅스에서 <laughs> 이거 다들 하나씩 아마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스타벅스에서 이거 굿즈? 뭐 그거 있잖아요. 도장 뭐 몇 개 받으면 주는 거. 그걸로 해서 받은 이게 라미펜이 꽂혀있던 라미펜 보관하는 그런 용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보자마자 이거는 바늘을 보관을 해야 된다 해서 <laughs> 왜 뜨개인들은 모든 물건을 보면 다 뜨개템으로 바꿔버리는 신기한 능력이 있잖아요. 근데 저도 이걸 보고 이번에 나온 이번 이 시리즈로 나온 굿즈들을 보고 뜨개템으로 쓸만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이런 얇은 바늘, 나무로 된 바늘 갖고 다닐 때 부러질까봐 무섭잖아요. 그럴 때 여기다 이렇게 쏙 이렇게 넣어갖고 다닙니다. 이렇게 다니면 그래도 조금 이렇게 힘을 받으니까 좀 덜 불안하죠? 이렇게 해서 돌돌돌돌 뭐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닐 때 씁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막 다 이거저거 소개해드리려고 막 담아왔어요. 바구니에. 그 스타벅스랑 같은 라인이었던 이것도 아시죠? 더럽네. 이 통 보이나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코바늘, 바늘 보관용으로 씁니다. 저는 코바늘이 세트가 없어요. 그냥 다 어디선가 사은품으로 받았던 것들 그거 쓰거든요. 코바늘은 그냥 가끔 소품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취미로 뜨거나 그렇기 때문에 그냥 굳이 안 사고 있는 거 씁니다. 근데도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종류별로 모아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여기 넣어놓고, 그리고 보통 코바늘을 대바늘 뜨개 수정할 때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그 대바늘 수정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뭐 꽈배기 바늘 이런 것도 같이 여기 넣어놓습니다. 그러면 한 번에 들고 와서 수정하기가 좋아요.
얼마 전에 슬픈 일이 있었죠. 어제예요. 얼마 전이 아니고. 제가 테스터하던 그 다이아몬드 아란 가디건? <laughs> 정확한 full name을 모르겠네. 그 가디건을 뜨다가 제가 테스터를 하고 있으니까 차트를 잘 살펴봤어야 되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뜨다가 차트가 잘못된 걸 발견을 하고 작가님에게 DM을 보냈어요. 그래서 여기 여기가 잘못됐다, 한번 확인해봐라 그랬는데 이미 그 수정사항을 보냈다는 거예요. 저한테 29일날. 근데 그 새로운 업데이트된 버전을 29일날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거기는 그 차트가 수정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메일이 스팸으로 들어가 있었어요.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스팸 아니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뭐지? 스팸 메일함이 아니라 받은 메일함으로 가게 해놨는데 스팸으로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또 어쨌든을 시작하네요. <laughs> 오늘은 좀 어쨌든 안 해보려고. 차트 도안 수정돼 있는 걸 뒤늦게 발견을 하고 봤더니 그 꽈배기 방향을 잘못한 거예요. 근데 그게 거의 시작점부터 이게 어깨부터 이렇게 top-down으로 떠내려가는 가디건인데 여기에 잘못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수술을 해보려고 온갖 수술 도구를 챙겨서 어제 하루 종일 그거를 했는데 결국은 그냥 다 풀어버렸습니다. 세 번을 시도했다가 단 거를 이만큼 쌓아놓고 단 걸 막 먹으면서 수정을 했는데 세 번을 했는데 안 돼서 아, 이건 나의 정신건강에 좋지 않다, 그런 판단이 들어서 그냥 풀었습니다. 풀어서 이제 당분간은 좀 보지 않고 <laughs> 너무 속상하니까 보지 않고 딴 걸 좀 하다가 좀 마음이 안정이 되면 그때 다시 해보려고 해요. 기간은 넉넉해서 기간은 5월까지인가? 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게 중요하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수술 도구도 같이 놓고 다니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 색깔에는 제가 갖고 있는 올리브 나무 바늘이 있어요. 이게 제가 처음 산 바늘 세트거든요. 아디 올리브인데 단지 나무가 너무 예뻐서, 올리브 나무가 너무 좋아서 뭐 그때는 조립식의 뭐 장단점도 모르고 뭐 실 걸림이나 뭐 바늘에 뭔가 이 팁의 뾰족함 정도 뭐 그런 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단지 예뻐서 산 아디 올리브 나무 바늘이 있는데, 이 케이스가 좀 너무 오래 막 갖고 다녔더니 해지고 그래서 그냥 얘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보관을 합니다. 그런 용도로 이거 두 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제가 인스타 릴스에 한번 올렸다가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자석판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붙는 자석판이에요. 얇은 이런 판. 이렇게. 아이고, 이게 이만하지 않고 A4 용지 사이즈로 이렇게 팔아요. <clears throat> 저는 알파문고인가? 집 근처에 있는 알파문고가 샀고요. 차트 도안을 볼 때 이게 굉장히 편해요. 보통은 아이패드로 보지만 이렇게 뭔가 종이로 된 거를 봐야 될 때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이쪽에 있는, 이렇게 가리고 하면 괜찮겠죠? 이쪽에 있는 차트를 본다 그러면 이 뒷장에 이걸 놓습니다. 넓은 판을 놓고 이 차트를 봐야 되는 쪽에 이 얇은 판을 제가 다 자른 거거든요. 이렇게 놓고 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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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당하는 그 라인을 찾아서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아무래도 저기 작가님 그게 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어쨌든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 하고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하나 있으면 굉장히 유용해요. 이 사이즈는 그냥 원하시는 대로 잘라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래서 이렇게 자석판 알파문고 색상별로 팝니다. 저는 노란색으로 구매를 해서 이렇게 종이 차트 볼 때 사용합니다. 그 다음 꿀템은 이거는 변천사가 있어요. 마커 보관함인데요. 마커 보관함. 제일 처음에는 이 다이소 약통을 썼어요. 이거는 제가 그 마스킹 테이프 갖고 그냥 집에 있던 마스킹 테이프를 붙인 거고요. 다이소의 약통인데 이게 칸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큰 거, 더 큰 거, 이렇게. 그래서 보면 여기에 바늘이 들어갑니다. 이 돗바늘이 그냥 이렇게 통째로 들어가요. 돗바늘이 들어가고 돗바늘도 넣고 마커링도 넣고 뭐 바늘 마개도 넣고 그렇게 해서 다녔는데, 이거는 제일 처음에 제가 니팅집님이라는 분, 유튜버 분 계시거든요. 그분이 들고 다니는 걸 보고 이 신박한 아이템은 무엇이냐 그랬더니 다이소 약통이다. 그래서 다이소를 달려가서 이거를 득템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다음에 니팅집님을 만났는데 다른 걸 쓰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봤더니 그게 더 좋은 거예요. 어떻게 바꿔야죠. 그게 뭐냐면 바로 이 펜코 스토리지입니다. 사실 이것도 좋아요. 좋은데 이게 더 예쁘니까, 예쁜 건 또 못 참잖아요. 이거는 근데 펜코에서 나오는 스토리지가, 그러니까 스토리지 컨테이너가 종류가 꽤 많아요. 근데 그 중에 이렇게 양면으로 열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뒤집어서 또 이렇게. 그래서 한쪽 면은 이렇게 넓게 돼 있고요. 반대쪽 면은 이렇게 칸칸이 나눠져 있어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쪽에 이걸 좀 낮춰볼까? 이런 식으로 마커링을 종류별로, 쏟아질까봐 마커링을 종류별로 이렇게 담아놓고, 반대쪽에는 큰 거, 뭐 돗바늘, 뭐 가위, 뭐 그런 것들, 뭐 바늘마개 그런 거 이렇게 다 넣고 이렇게 들고 다닙니다. 이걸 사려고 교보문고를 두 군데나 갔어요. 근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결국은 주문을 했습니다. 하나만 살 수 없잖아요. 두 개 샀습니다. 왠지 아쉬워서 인터넷으로 배송비를 내는데 하나만 사긴 너무 아쉽더라고요. 근데 또 제가 마커 부자라 여기도 마커가 이렇게 종류별로 많습니다. <laughs> 예, 여기도 가득 차 있고 여기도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국은 이제 두 개로 마커링을 보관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마커링 통은 버전 1, 버전 2 이렇게 두 종류로 제가 <laughs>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거는 이거는 그냥 많이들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어디선가 보고 저도 그냥 가져온 건데 다이소에서 팔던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석이에요, 이게. 그래서 바늘 같은 거 그냥 이렇게 놓으면 보관하기가 좋습니다. 뭐 마커링 같은 것도 여기다 이렇게 놓으면 좋겠죠? 이런 거 조임기 같은 거 많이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그냥 여기다 이렇게 쓰고 이렇게 던져놔도 잃어버릴 염려 없으니까 제가 쓰는 이 뭐지? 그걸 뭐라 그래? 트롤리가 있어요. 트롤리 한쪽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냥 쓰고 이렇게 던져놓고 쓰고 던져놓고 그렇게 하는 자석으로 된 무슨 낚시용품 파는 쪽에서 샀던 것 같아요. 낚시용품. 낚시할 때 이런 걸 왜 쓰지? 뭐 예쁘진 않지만 어쨌든 이것도 그냥 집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건 이 거대한 <laughs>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얀홀더의 변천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거의 첫 번째 제가 사용했던 얀홀더입니다. <laughs> 무슨 수납 박스인데 제가 여기다가 콘사를 걸어 놓고 썼었거든요. 이 밑에다가는 이제 편물 넣고 여기다가 여기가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어요. 이런 고무링을 빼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에 콘사를 끼웁니다. 콘사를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껴서 이렇게 고무링을 다시 씌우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면서 한 여기다 이렇게 하나 놓고 여기 볼실 하나 놓고 이렇게 합사할 때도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썼는데 이게 아무래도 자리를 많이 차지하니까 좀 그렇더라고요. 편할 때도 있는데 뭐 방에서 노트 할 때 그럴 때는 이렇게 딱 요것만 들고 가면 편하니까 그렇게 해서 사용했었는데 이건 지금 안 쓰고요. 안 쓰고 두 번째로 썼던 게 이 얀홀더예요. 이 얀홀더는 어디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 뭐였더라? 이름이? 울레누드인가? 뭐 울레누드? 거기서 구매를 한 얀홀더예요. 그래서 이거 나무로 된 거, 또 나무 감성 좋아하니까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썼었는데 아무래도 합사해서 사용하는 게 많으니까 이거 하나 갖고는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썼던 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썼던 게 이것도 이제 다이소에서 어디선가 보고 막 껴맞춰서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 나름 만든 얀홀더예요. 그래서 이걸 여기다 이렇게 넣고 이렇게 빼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돌아가요. 그래서 어디다가 이렇게 걸어 놓고 쓰면 편해요. 이렇게 요거 아마 한 3,000원쯤 들었던 것 같아요. 뭐 요거 1,000원, 요거 1,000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돌아가는 고리 요거 1,000원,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이어갖고 만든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어느 캠핑용품 뭐 그런 데서 이거를 다 부품을 사갖고 했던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생긴 거 찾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그냥 쓰셔도 이건 갖고 다니기도 되게 가볍고, 그래서 이렇게 썼다가 그 다음에 또 바뀐 게, 이거는 제가 그 인스타에 아이엠어니터라고 옥선님이라는 분이 쓰시는 거를 보고 구매를 했어요. 이건 너무 많이 알고 계시죠? 이거 회전판, 아크릴 회전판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아크릴 회전판. 그래서 이거를 이거 위에, 제가 이거 좀 낮춰볼게요. 이거 위에 이렇게 콘사를 놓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근데 저 이것도 릴스에 올렸는데 이렇게 쓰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당겨지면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아니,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콘사는 좀 덜한데 볼실, 가벼운 볼실이나 이 콘사 양이 좀 적은 애들은 이렇게 밀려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있던 컵받침을, 이 실리콘 컵받침이거든요. 이거를 여기 올려서 이렇게 했더니 안 밀려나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렇게 가벼운 실 같은 거를 실리콘 없이 놓으면 얘가 이렇게 미끄러져 버려요. 근데 얘를 이렇게 놓으면 좀 힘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정말 뜨개의 세상에는 천재들이 많아요. 이렇게 쓰다가 더 신박한 아이템을 다른 모임에서, 이거는 뜨개 해윤님, 제가 자막으로 남기던가 할게요. 그분을 만나서 쓰시는 걸 보고 너무 신기해서 거기 있던 분들과 함께 공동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게 뭔지 보이시나요? 이게 호떡 뒤집개래요. 약간 호떡을 이렇게 누르는 건가 봐요. 저도 처음 보는 건데 이렇게 호떡을 누르는 호떡 뒤집개. 이거를 이 회전판이랑 합체시킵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얘를 놓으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얘가 이렇게 밀려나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집에 있던 이 미끄럼 방지, 이게 무슨 뭐 발매트 같은데 밑에 까는 미끄럼 방지 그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잘라갖고 여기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얘를 이렇게 딱 올리니까, 올리고 얘를 놓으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요즘은 최종 버전 얘랑 얘네만 들고 다닙니다. 얘는 더 좋은 게 접혀요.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쓸 때 싹 해서 이렇게 넣고, 볼실도 됩니다. 볼실도 여기다가 이렇게 구멍을 만들어서 이렇게 얘를 끼워요. 또 잘 들어가요. 이렇게 잘 들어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씁니다. 너무 좋죠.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것도 정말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 뜨개 친구들 있으면 같이 공동구매하세요. 배송비 아끼고. 그렇게 해서 저는 이거랑 이렇게 뭐 합사할 때는 하나 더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닙니다. 정말 좋아요. 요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거는 이건 별거 아닌데요. 이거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서 요거 요런 애들, 아이고, 바늘 마개입니다. 바늘 마개인데 바늘 스토퍼라고 하나요? 뭐라 그러지? 판매하는 분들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거를 이렇게 너무 귀엽죠? 진짜 어디선가 보고 너무 귀여워서 이거 봐요. 너무 예쁘죠? 자, 그래서 요 바늘 마개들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껴서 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귀엽죠? 귀엽죠? 요거는 알리에서 샀어요. 제가 알리를 좀 좋아해요. 어떻게 알게 돼갖고 알리에서 맨날 뭐 살 거 없나 자기 전 침대에 누워갖고 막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 바늘마개 이거 쓴다는 거. 이거는 알리에서 그 실리콘 비즈? 실리콘 비즈라고 검색을 해서 샀던 것 같아요. 좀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구매 목록도 지워지더라고요.
실리콘 비즈라고 쳤던 것 같아요. 되게 여러 종류가 나올 거예요 아마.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렇게 샀던 거고, 더 많았는데 이제 뭐 어쩌다가 만나는 분들 하나씩 줬더니 지금은 요거랑 뭐 바늘 꽂혀있던 거, 꽂혀있는 몇 개 뭐 그렇게 남아있어요 지금. 그래서 요건 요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알리에서 샀던 거 <laughs> 요거 줄자인데요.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거는 그냥, 이거는 없고 그냥 이거 줄자만 알리에서 그때 뭐 1,000원, 뭐 990원인가? 뭐 그런 거 해갖고 샀어요. 사서 이거를 받아서 썼는데 이거는 제가 따로 산 거거든요. 이거 뭐냐면 냉장고 자석이라고 구매를 한 거예요. 이렇게 냉장고 자석, 냉장고에 이렇게 막 붙여놓으면 너무 귀엽길래 <laughs> 또 얼마 안 하길래 막 여기는 배송비까지 해서 막 1,000원? 막 이러잖아요. 배송, 1,000원에 무료 배송 막 이러니까 정말 아주 개미지옥이에요. 그래서 이 수영하는 사람들이 한 7개인가 들어있는 걸 샀는데 냉장고 자석을 샀는데 자석이 없이 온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냉장고 자석으로 못 쓰고 그냥 두고 그냥 그거는 환불을 받았어요. 환불을 또 잘해줘요. 알리가 뭔가 문제가 생기면. <laughs> 그래서 환불은 어쨌든 받았는데 얘는 그냥 뒀다가 귀여우니까 뒀다가 여기 그냥 양면 테이프 붙여서 여기 줄자에다가 달았어요. 줄자에다 이렇게 달았더니 이렇게 놓고 쓸 때마다 그냥 웃음이 나더라고요. 이 남자애가 이러고 있는 게 <laughs> 너무 웃겨갖고. 그래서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거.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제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 알리에서 산 거 하나 더 있는데요. 이것도 많은 분들이 제가 올린 거 보고 궁금해 하셨던 거예요. 이거 니트 같은 거 목 이렇게 늘어졌을 때 넣을 수 있는 elastic thread라고 발음이 괜찮나요? 그 elastic thread라고 치시면 나올 거예요. 이것도 알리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 목에다가 넣어주면 이거 지금 넣은 거예요. 이게 지금 제가 뿌띠니트 마르세유 스웨터 그거 약간 변형해서 뜬 건데 이게 목이 이렇게 조금 늘어났었어요. 많이 입어서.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이걸 넣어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이건 겹단이라서 그냥 이렇게 되게 쉽게 넣을 수 있어요. 돗바늘로.
근데 이게 이 탄성 고무줄 뭐 이런 건데 이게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처음에 샀던 거는 실패했어요. 그거는 이 고무줄이 너무 두껍고 좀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뻣뻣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렇게 넣었을 때 불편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래서 그거를 실패를 하고 얘를 다시 산 건데 잘 보시면 약간 납작해요. 납작한 고무줄이에요. 되게 얇고 그리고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힘이 없다 그래야 되나? 부드럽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얘는 이렇게 목에 넣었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이 그냥 딱 늘어짐만 방지를 해줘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써 있어요. 이런 걸 찾으시면 됩니다. 초점 맞나요? 알리에서 이것도 뭐 무료 배송으로 뭐 한 1,000원 줬겠죠? 그래서 이걸 샀는데 요거랑 헷갈릴 수 있는 그 다른 것도 제가 가져와 볼게요. 자, 헷갈리실 것 같아서 제가 가져왔어요. 이게 처음에 샀던 고무줄이에요. 근데 이거는 잘 보시면 약간 동그란 줄이에요. 이게 보이실까? 약간 당면 같다 그래야 되나? 당면. 진짜 당면 같이 생겼어요. 가는 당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는 이런 거였어요. 크리스탈 테크? 이렇게 생긴 거를 샀었는데 이게 좀 넣었을 때 부드럽지가 않더라고요. 뭔가 조금 고무줄을 넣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서 안 쓰고 있다가 아, 이거 말고 더 좋은 게 있을 텐데 또 찾아보다가 발견한 게 이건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비교를 해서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보면 이렇게 잘 보이나요? 잘 보이나요? 위에 거가 당면, <laughs> 밑에 거는 그냥 얇은, 이렇게 보시면 느껴지시죠? 얘는 좀 뻣뻣하고 얘는 되게 부드럽고. 그래서 어쨌든 이 가는 걸로 하니까 정말 편안하게 목을 자연스럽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냥 돗바늘에 껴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거는 겹단이니까 이 앞면과 겉면 사이에다가 그냥 수수수 넣어서 이렇게 꾸미면 되는데, 제가 홑단인 것도 해봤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이게 약간 투명이고 얇아서 잘 안 보이고, 안쪽, 시접 안쪽으로 약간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잘 싹싹 감춰지게 하면은 거의 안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잘 보시면 되게 얇아서 거의 지금 이렇게 보면은 좀 선명하게 보이는데, 이 코 사이로 감추면 홑단에서도 혹겹일 때도 거의 안 보여요. 거의 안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 제가 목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랬잖아요. 목 늘어지면 안 돼요. 목은 지켜줘야 돼요. 그러니까 <laughs> 목을 이렇게 고무줄을 넣어서, 얘도 지금 넣은 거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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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이렇게 해도 딱 돌아오죠. 너무 좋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사용하는 뜨개 아이템들 소개해드렸어요. 다음에 또 뭔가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 생긴다면 그때 다시 또 2탄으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즐거운 뜨개 생활 하세요.